안녕하세요. CTA 주짓수팜에서 운동하고 있는 김경서라고 합니다. 평소에 하던 대로 파트너들이랑 열심히 한 거밖에 없고 딱히 제가 대단해서 이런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몬스터짐에서 열리는 시합들은 다 보고 있고요. 김정철 선수랑 이현석 선수 경기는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사실 저도 누가 이길 거라고 확신은 안 했었는데 어떤 사람이 좀 더 게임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고 봤는데 김정철 선수가 확실히 조금 상대 선수를 잘 파악하고 운영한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이제 나중에 경기를 할 때 제 약점과 강점을 좀 잘 파악해서 제 게임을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김정철 선수랑은 이제 같은 동네에서 같이 자란 형 동생 관계여가지고 별로 원하는 매치는 아닌데 이제 둘 다 같은 길을 걷고 있고 둘 다 꿈이 똑같아서 사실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동네에서 맨날 보지만 경기할 때만큼은 서로 이제 목표하는 바가 있으니까 서로 피 튀게 싸우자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제 현재 국가대표인 조원희 선수랑 한번 해보고 싶고, 왜냐면 제가 회장기 때 한번 졌습니다. 제 꿈도 이제 국가대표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번 다시 리벤지를 해서 국가대표의 벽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넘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하체는 브라운이 되기 전에도 제가 많이 약해가지고 지금 계속 준비는 하고 있는데 제 생각대로 아직 완벽하게 대비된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국내 시합은 이번 연도는 좀 최대한 많이 나가서 좋은 성적 거두려고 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성적은 이제 무조건 1등이고요. 그리고 블랙 벨트에 갔을 때는 이제 좀 해외 시합 위주로 나가고 싶습니다. 저한테 이제 컨디셔닝 훈련은 제 시합 스타일상 시합을 다 끌고 가기보다 초반에 조금 상대방을 초살하자는 마인드가 크기 때문에 폭발적인 힘을 끌어내려고 하는 운동인 것 같습니다.
양쪽 다 한 번씩 하고 그 다음에 바꾸고.
아무래도 제 운동 그냥 할 때는 잘 몰랐는데 잘 모르는 분들을 알려주다 보니까 다시 처음부터 좀 기초부터 집어야 돼서 저 또한 알려주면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들어야 돼.
이게 아까
제가 처음부터 지도자 한 것도 아니고 선수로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선수로서 자꾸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좀 있었어서 처음에는 이제 그 부분이 조금 적응이 안 됐었습니다.
쭉 넣어서 잡을 건데 여기서 팔 이두해 놓지 말고 어깨 라인까지 가져.
그래서 이렇게 연습할게요. 하나, 둘. 시선을 좀 낮춰서 제가 처음 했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했는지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맞춰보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받쳐주고 밑에 발로 뚝 이렇게 들어주는 느낌. 그럼 딱 이렇게 떨어지죠? 그대로 안에 위에 발 먼저 빼주고.
늘 그랬듯이 저 해왔던 거 잘 성공시켜서 초살 내는 경기 하고 싶습니다. 후회 없이. 지금 일단 몸 상태는 되게 좋고요. 아픈 데도 없고 경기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정철 선수랑은 잘 알고 있는데 첫 상대인 박익순 선수는 사실 이번에 처음 봤고, 그래서 유튜브로 조금 경기 영상 많이 찾아봤고 그렇게 대비한 것 같습니다. 저는 어차피 시합은 항상 이긴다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머릿속엔 지금 이긴다는 생각밖에 없고 그냥 열심히 해보자는 생각뿐입니다.
바로 뒤꿈치로 이어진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빨리 움직여. 그렇지. 뛰어. 움직여, 움직여. 일로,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라운드 코어 코리아 김정철.
그냥 너무 아쉽고요. 아쉽긴 한데 또 인정할 건 해야 되니까 그냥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또 나이도 어리고 앞으로도 갈 길이 많으니까 지금 보시는 분들도 많은 응원 앞으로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이번 매트 밖에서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